마지막으로 저희 AI는 더 이상 기업 간의 경쟁이 아닌 국가 대항전의 국가 총력전의 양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Sovereign AI, 국가가 스스로 AI 역량을 갖추는 것이 앞으로의 미래를 좌우할 핵심 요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기술 경쟁력의 핵심은 우수한 기술 인재의 양성과 확보에 달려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반도체 대학원 설립 등 인재 육성 정책은 한국이 반도체 인재 허브가 되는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AI는 거대한 도전이자 새로운 도약의 기회입니다. 저는 민관이 한 뜻으로 힘을 모을 때 AI 시대의 도전을 동반 성장의 기회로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대한민국 AI 시대의 새로운 성공 신화를 쓰는데 저희가 앞장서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삼성의 역할이 중요하죠.
<laughs>
네. 제 각별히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